반갑습니다. 내 가족의 사건처럼 늘 최선을 다하는 법무법인 이현입니다. 오늘은 업무방해죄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률에서는 업무를 법령이나 계약에 의한 것뿐만 아니라 사회생활 상의 지위에 따라 반복하여 종사하는 모든 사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르면 보수를 받지 않아도 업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회적 지위와 계속성을 갖추고 있으면 업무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업무방해죄에서 말하는 업무는 보호할 가치가 있는 업무를 의미하기 때문에 불법적인 업무, 즉 성매매 알선업 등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또한 공무는 공무보호죄로 개별 보호되고 있어 업무방해죄는 사무에만 해당됩니다. 그렇다면 업무방해죄 구성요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먼저 죄가 인정되려면 허위사실의 유포나 위계 혹은 위력을 사용했다는 사실이 입증되어야 합니다. 허위사실의 유포, 위계, 위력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허위사실의 유포는 객관적으로 진실에 반하는 사실을 불특정 다수에게 퍼뜨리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위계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상대방에게 오인 혹은 착각, 부지를 일으켜 이용하는 것, 위력이란 사람의 의사의 자유를 제압하거나 혼란하게 만드는 일체의 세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교묘한 말속임으로 고객을 빼앗으면 위계에 의한 업무방해에 들어가고 협박이나 폭행 등 힘을 이용해 압박하면 위력에 의한 업무방해로 들어갑니다. 여기에 사람의 업무를 대상으로 해야 하고 고의성이 있어야 업무방해죄로 인정됩니다. 그렇다면 방해 행위로 실제 손해가 발생해야만 고소할 수 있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현실적인 결과가 발생하지 않고 업무를 방해할 우려가 있는 상태만 벌어져도 고소할 수 있습니다. 업무방해죄는 형법에 들어가는 죄목인데요. 죄가 성립되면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1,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고소가 빈번하게 행해져 경범죄라고 여기기 쉽지만 단순 폭행보다 형량이 중할 정도로 엄히 다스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업무를 방해했다고 고소를 당하면 처벌을 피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업무방해는 실생활에서 자주 벌어지는 일이지만 죄가 성립되려면 법률적으로 살펴야 할 사항이 많습니다. 업무방해죄 고소를 당했거나 고소를 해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으신가요? 경험 많은 법률 대리인과 함께 하셔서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업무방해죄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업무방해죄로 문제가 생기신 분들 저희 법무법인 이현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간혹 변호사가 아닌 사무장 등과 상담하는 줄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이현은 사무장이 아닌 변호사와 1대1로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또한 복잡한 절차를 가진 프랜차이즈형 법무법인들과는 달리 법무법인 이현은 이현만의 원패스 시스템으로 효율적이고 빠른 소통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민사, 형사, 가사뿐만 아니라 종중, 단체소송, 학교폭력, 등기, 채권추심 등 모든 법률 분야를 아우르는 종합 로펌입니다. 이현만이 가진 4단계로 이루어진 체계적인 법률 상담 서비스를 통해 사건의 해결 가능성, 해결 키포인트 등을 총망라하여 종합적인 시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다 정확한 상담을 위해 전국, 전 지역 상담 접수를 먼저 실시하오니 해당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먼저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